자, 여러분, 그 유형 십 번, 유형 십 번, 칠백십사 번, 칠백십사 번은 칠백십사 번에는 우리가 그거를 좀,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좀 많이 이용하는 게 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에요. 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각이 이렇게 각이 일치가 되면 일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얘가 사인 제곱 십 도하고 사인 제곱 십 도하고 여러분, 사인 제곱 십 도는 어차피 뭘 의미하는 거냐면 사인 십 도의 전체 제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인 십 도만 바꿔주면 돼요. 그러니까 사인 십 도를 여러분 S하고 C로 바꿔주면 코사인 몇 도랑 똑같아요? 코사인 두 개 다 해서 구십 도면 되는 거니까.
팔십,
그죠? 팔십 도랑 똑같죠? 코사인 팔십의 전체 제곱이라서 얘는 코사인 제곱 팔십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맨 앞에 게 코사인 제곱 팔십이고 맨 뒤에 게 보니까 사인 제곱 팔십이죠. 아니, 맨 뒤에서 맨 앞에 거. 그러니까 사인 제곱 팔십 이렇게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맨 뒤에 뭐가 있냐면 사인 구십 도가 있어요. 구십 도. 어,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 그럼 이렇게 짝지으면은, 그러니까 십하고 팔십하고 짝지으면은 뭐가 나와요? 각도가 똑같으니까?
일,
어, 얘랑 얘랑 하면 몇이 나와요?
팔, 일,
각, 일이에요. 그러니까 각도가 똑같으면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인 제곱 팔십 더하기 코사인 제곱 팔십이니까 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짝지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하고 팔하고 짝지면 일이에요. 이하고 칠하고 짝지면 일이고, 삼하고 육하고 일이고, 그리고 사, 사하고 뭐죠?
일, 일,
오하고 이렇게 되죠.
학교를 교회 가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네, 이제
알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네 개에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가 정답이 아니라 마지막에 얘 해결해지게. 사인 구십 도 몇이에요? 사인 구십 도.
경.
사인 구십 도 일이죠. 사인 구십 도 이렇게 생겼죠. 여기, 여기. 그래서 일, 일이 제곱하면 일. 그래서 일이 몇 개 있어요? 다섯 개 있죠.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문제 여러분 칠백십오 번. 여러분 칠백십오 번도 뭐냐면 우리 탄젠트는 서로 역수, 그러니까 구십 도가 되면 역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탄젠트 일 도, 탄젠트 일 도 곱하기 여러분 탄젠트 일 도 곱하기 탄젠트 팔십구 도는 몇이에요? 탄젠트 일 도 곱하기 탄젠트 팔십구 도는 얘 몇일까요?
일 아니에요?
그죠? 얘는 일이죠. 왜 두 개 더해서 구십 도면 역수 관계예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부터 팔십구까지잖아. 그러면 일하고 팔십구하고 다 일이야. 이하고 팔십팔도 일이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팔십구 개면 홀수개잖아. 가운데 뭐가 남을까요? 당연히.
사십오.
그죠? 사십오 도가 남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특수각밖에 모르니까. 그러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도 일이라서 얘는 정답이 일이 되는 거고. 알겠죠? 이렇게 얘는 정답이 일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칠백십육 번도 풀어줄게요.
자, 그럼 자, 칠백십육 번에는 무슨 문제냐면은 여러분 그 봐봐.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겨서 사분원인데 이렇게 생겨서 사분원인데 여러분 얘네가 육 등분이 된 거야. 여러분 육 등분이 됐으면 구십 도라고. 그러니까 육 세타가 육 세타가 구십 도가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조각이 돼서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여섯 조각이 돼서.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여기는 이제 다섯 번 쪼개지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타, 이 세타, 삼 세타, 사 세타, 오 세타, 육 세타 하면 구십 도가 된다고요. 그렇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 문제에서 뭐가 되냐면 자, 여러분 코사인 제곱 세타하고 코사인 제곱 세타하고 어 우리가 방금 전에도 했지만 코사인 제곱 세타하고 코사인 제곱 얘를 한번 변형을 시켜보자. 여러분 그러면 얘는 구십 도 공식에 의해서 사인 오 세타의 제곱이랑 똑같죠. 세타하고 오 세타하고 더하면 구십이니까 아까 구십 도는 서로 두 개 더해서 구십 도면 S랑 C랑 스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얘네는 사인 제곱 오 세타랑 똑같아요. 근데 뒤에 보니까 맨 뒤에 보니까 코사인 제곱 오 세타가 있죠. 그럼 이렇게 하면 몇이에요 정답이?
일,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일하고 오하고 일하고 오하고 짝지으면 일이고 이하고 사하고 짝지으면 일이고 가운데 뭐가 남았어요? 삼이 남았죠. 자, 삼만 해결하면 돼요. 삼 세타가 몇이에요? 삼 세타가? 삼 세타는 사분의 파이.
파이. 아, 그럼
삼 세타는? 삼 세타는 양변에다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니까 삼 세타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사분의 파이. 근데 우리가 그러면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몇이죠? 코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
어, 이분의 루트 이. 제곱시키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일하고 오는 일, 그리고 이하고 사는 일. 그래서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네.
근데 저 사인 제곱 오 세타를 어떻게 생각하면
음. 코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세타가 얘네 두 개 더해서 구십 도면 같잖아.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럼 얘네 두 개에서 육 세타가 되면 구십 도라고. 그럼 세타하고 몇 세타를 더해야 구십이 돼요.
아, 그래서
그, 그래서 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칠백십칠 번. 그럼 칠백십칠 번 봅시다. 칠백십칠 번. 자, 여러분 칠백십칠 번에는 여러분 이렇게 원이 있고요. 원이 있고 이렇게 해서 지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C 값이 있대요. 여기 C 값. 그럼 C 여기 지름이에요. 그럼 C 몇 도예요? 구십 도가 되죠. 그렇죠? 그럼 그리고 당연히 그럼 A 더하기 B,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이에요?
구십.
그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정보가 있고요. 자, 문제에서 여기 길이가 삼이라고 있고 여기 길이가 루트 칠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랬을 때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알파 더하기 이 베타 값을 구해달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분의 파이잖아. 그러면 여러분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베타잖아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이라고요, 여러분? 그죠? 구십 도라고. 그러니까 코사인 얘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예요. 자, 구십 도 공식을 사용할 수 있죠. 자, 구십 도 공식을 사용할 수 있으면 사인 몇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마이
그죠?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리고 사인은 마이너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사인 베타가 되는 거예요. 자, 사인 베타를 읽어주면은 여러분 사인 베타는 지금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되죠. 이거분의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 피타 때리면은 구 더하기 칠이니까 여기 사가 되겠죠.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풀어줄 게 너무 많네. 여러분 칠백십팔 번도 한번 볼까요? 자, 에이비의 길이하고 에이씨의 길이가 같대요. 여러분 그러면 칠백십팔 번. 자, 에이비의 길이하고 에이씨가 같대요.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 여러분 이등변 삼각형이면은 당연히 여기가 A라고 놓고 여기가 B라고 놓고 여기가 C라고 놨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파이가 되는 거고 B하고 C가 같다라는 정보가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자, 그럼 그러면 sin A하고 기억해보면 자, sin A하고 어, sin 이비하고 이비하고 같냐라는 겁니다. 그러면 A 더 A 값은 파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예요. 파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 그렇죠? 그럼 여러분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sin sin 어 sin 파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 백팔십 도 공식 사용하면 얘는 뭐랑 똑같아요? sin sin B 플러스 C랑 똑같죠. 근데 B랑 C랑 같죠. 그럼 sin 이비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됐습니까? 자, 니은을 볼까요? 자, 니은을 보면은 코사인 이에이 코사인 이에이는 마이너스 사인, 아, 마이너스 코사인 어, 사비랑 같냐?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에이는 여기다 이를 곱하면 되죠. 이 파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삼백육십 도 공식 사용하면은 코사인 이에다가 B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B랑 C랑 같잖아. 그럼 얘가 이비잖아. 그럼 얘가 사비잖아. 근데 마이너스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니은 탈락. 그죠? 니은 탈락. 자, 디귿. 디귿에 보면 탄젠트 이분의 A.
탄젠트 이분의 A는 탄젠트 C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그러면 A 더하기 B는, 아, A 값은 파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예요. 자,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예요. 자, 구십 도 공식 사용하면 얘는 역수가 되죠. 구십 도 공식. 그러니까 얘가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C잖아요. 됐어요? 자, 그럼 구십 도 공식 사용하면 역수가 돼서 탄젠트 B 플러스 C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탄젠트 C분의 일이냐 라고 했어요. 그럼 얘가 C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B랑 C랑 같으니까. 그럼 이분의 이씨가 되잖아요. 그럼 탄젠트 C가 되죠. 탄젠트 C분의 일이 맞죠. 이렇게 푸는 거고요. 간단하죠? 아니, 어렵죠? 네. <laughs> 아니, 간단하긴 한데 조금 각변환에 익숙하지 않아서 각변환에 익숙하지 않아서 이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된다. 칠백십구 번 볼까요? 십구 번? 지워도 되죠? 지워도 이해됐죠?
음, 네.
그죠? 다음 칠백십구 번. 칠백십구 번. 자, 칠백십구 번에는 자, 하, 풀어줄 게 너무 많다. 대표 문제하고 상문제만 풀어서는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들이에요, 다. 네, 이게 다. 그러니까 여러분 얘네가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얘는 위에 문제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얘는 알파하고 베타 이렇게 깔끔하게 줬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십 도가 된다라고 알고 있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다. 당연히 쓰긴 하겠죠. 각변환이니까. 그랬을 때 여러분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오에이의 길이에요. 오에이 길이. 얘 길이가 궁금해. 근데 문제에서 뭘 줬냐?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 더하기 탄젠트 제곱 알파가 얘가 사다라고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베타 값이 이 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여러분 얘 구십 도 공식 사용하면 구십 도 공식 사용하면 코사인 알파가 되죠. 근데 거기에 제곱이 있으니까 제곱이 붙고요. 자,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 몇이에요? 일이죠. 그래서 얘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알파는 사가 돼요. 됐어요? 그럼 탄젠트 제곱 알파는 삼이 되겠죠. 됐죠? 그쵸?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각도가 여러분 각도 자체가 알파 값은 기울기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그러니까 얘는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가 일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요. 실제 길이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겠죠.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몇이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에요 지금? 일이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면 여러분 이가 일이 됐어요. 각 변의 이분의 일 배가 된 거죠. 그러면 빨간색 길이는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죠. 그죠?
어려워요?
네.
그래.
가야 돼.
어?
가야 돼요.
아, 가야 돼? 꺼져. 어디 가야 돼?
뭐요?
아, 그거? 아, 맞아요. 넌 바쁘잖아, 일요일에. 얼른, 얼른 가세요. 안 가셔도 되잖아요. 그렇죠. 한 시까지 와야 되는데. 아무도 안 오지. 여러분, 지금 <laughs> 유형 몇 개 남았어요, 여러분?
너무
우리 유형 몇 개까지 있어?
이십일 개.
자, 씨발. 이십일 개 있어, 유형? <laughs> 씨발.
아니에요.
<laughs> 유형 이십일 개 있어? 아. <laughs> 괜찮아. 반이나 있잖아.
영상 영상 보내주세요.
아, 그럼 바로 올릴 거예요. 이거 번호 이거 쭉 돼 있으니까 번호 이렇게 쭉 옆에 이거 보면서 순서대로. 알겠죠? 그럼 칠백이십 번도 볼까요? <laughs> 존나 많네. <laughs> 칠백이십 번 볼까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 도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몇 도예요?
팔십.
그죠? 원에 내접하고 있으면, 원에 내접하고 있으면 백팔십 도예요. 그럼 얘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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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두 개 더하면 내접할 때만 백팔십 도예요, 여러분. 그죠? 무조건 사각형은 내접할 때만이에요. 그죠? 말이 안 되잖아. 어, 뭐야? 최정 저기 있었어? 쟤 안 갔어? 쟤 최정 아니야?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야, 맞아.
아니지 않을까요?
맞는데요.
맞잖아.
그렇네.
너 안 갔냐?
네, 짱도 했잖아요.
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준비 빡치네.
연서야, 근데 이거 끝까지 다 하고 가는 거야?
응. 나 잘 모르겠어.
세 시에 가는 거 아니겠지?
근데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자,
아, 진짜로. 아,
어, 어차피 해야 되니까.
아.
어, 괜찮네.
뭐가 괜찮아요?
우리 서현이랑 한 시가 오잖아, 분명히.
이따
아, 노이쌤인데. 원.
세계사. 어, 세계사 갔어?
너희 공부하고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지우야.
응?
너 대사 누구 들어?
자, 여러분.
나 김준환.
칠백이십 번. 자, 여러분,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에요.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자, 탄젠트 제곱 알파 더하기 탄젠 사인 제곱 베타가 n분의 n이다. 그랬을 때 n분의 n 값을 구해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럼 코사인 알파 값이, 코사인 알파 값이 코사인 알파 값이 삼분의 이면 구 빼기 사니까 루트 오가 되겠죠. 루트 오. 그죠? 그럼 탄젠트 알파 값 나오지 않나요? 탄젠트 알파 값? 어차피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상관없잖아. 근데 알파가 둔각이긴 해. 그치? 대, 대략적으로 봐도. 근데 문제에서도 딱히 둔각이라고 언급은 안 했지만 어... 둔각이 아니네요. 누가 봐도 예각이네요. 그쵸? 둔각이 아니에요. 제가 그림상으로 너무 잘못 그려놔서 둔각은 아니네요. 그림상으로 보면. 근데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 두 개 더해서 어차피 백팔십 도니까 얘네가 그 코사인이 삼분의 이가 되는, 되려면 삼분의 이가 되려면 잠깐만요. 봐봐요. 코사인 그래프가 여러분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백팔십 도잖아. 그러니까 삼분의 이, 삼분의 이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그러니까 얘각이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요, 요 각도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코사인, 코사인 알파 값이니까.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삼분의 이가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예각이에요. 그래서 예각. 그러니까 코사인 값이 음수 값이 나와야 둔각이 되는 거죠. 왜냐면 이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그죠? 근데 뭐 그래프로 봐도 근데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왜냐면 어차피 제곱이잖아. 그죠? 제곱이니까 이분의, 이분의 루트 오인데 양변 제곱시키면 사분의 오가 되겠죠. 사분의 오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사인 제곱 베타잖아요. 사인 제곱 베타는 우리가 또 뭘 알 수 있어요? 그 각변을 할 수 있잖아요. 얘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 파이 마이너스 알파잖아. 파이 마이너스 알파잖아요. 그러면 백팔십 도 공식 사용하면 사인 알파가 되겠죠. 사인 알파. 그럼 얘 제곱시키면 되죠. 사인, 사인 제곱 알파는, 사인 제곱 알파는 어, 여기, 여기잖아요. 삼분의 루트 오. 제곱시키면 구분의 오. 그래서 얘가 구분의 오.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정답이 나오게 되겠죠. 알겠죠? 이해됐어요? 됐어요?
이해는 갔어요.
네, 그죠? 끊고 할까요?
네.
아니, 그래서 끊고. 집에 못 가겠는데? <laughs>
아.
아.